지금부터 평행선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누군지 한번 볼까요? 자, 오늘도 또리와 함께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고 온 또리와 함께 이 평행하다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쭉 이루어지는 직선이 있죠. 자, 이거는 직선이 아니에요. 이 검은색 말고 여기 있는 파란색 이 직선이 있는데 이게 끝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 여기 또 세로로 또 한 직선이 여기 겹쳐져 있죠. 이때 여기가 직각이면 이 두 선이 수직이다. 즉 수직인 두 선이라 해서 수직인 선이라 해서 수선이라고 하죠. 그 다음 여기 똑같은 선, 여기 직각이, 이게 직각인, 이게 다고 이게 가, 나라면, 자, 가나고 이게 다라면 다에 대한 수선이죠. 다의 수직이 되는 선. 자, 그러면 이 두 선이 어떻다? 평행하다. 그럼 이 두 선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? 자, 이 직선 가나는 서로 절대 만나지 않아요. 이를 쭉 가도, 예, 절대 만나지 않아요. 근데 서로 만나지 않는데 이거를 뭐라 했죠? 평행이라고 줄여섰죠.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이라 해서 짧게 줄입니다. 평행과 선 해서 뭐라고? 평행한 선 해서 평행선, 이렇게 평행선이라는 것입니다. 여기 이 원운동에 두 직선이 있죠. 이 두 직선 쭉 가다 보면 직선이에요. 쭉 가다 봐도 절대 안 만나요. 근데 이거 있죠? 이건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만나죠. 그래서 이거는 평행선이 아니고 이거는 평행선이라는 이 사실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